저는 창조론 연구가 박한수입니다. 개미 한 마리도 밟지 않는 그런 아름다운 마음을 가지고 있습니다. 하지만 그런 마음으로 창조론을 한다는 것이 현실적으로 너무 어렵습니다. 저는 그 창조론에서 그 창조론을 방해되는 것들은 다 가지치기가 되어야 되고, 또 그것의 어떠한 조직이나 세력들도 창조주께서 친히 가지치기를 해줄 거라고 그렇게 예전부터 기록을 했습니다. 사랑과 희생과 헌신으로 창조론을 하고 싶지만은 사실적으로 그렇게 사랑하는 마음으로 또한 개미 한 마리 밟지 않는 마음으로 산다는 것도 성공하기 어렵지만은 창조론은 정치적이고 또 과학적이고 진화론이라는 기득권을 이겨야 되는 그런 문제이기 때문에 천사와 같은 성품으로 예수님과 부처님과 같은 그런 마음으로 그런 것들을 실현하기에는 너무 어려운 게 많이 있습니다. 물론 예수님과 같은 마음, 그런 마음이 이 상황에서 저를 존재케 하고 또 성장케 하고 또 저의 아름다운 인품으로 사람들을 좋아하게 만드는 힘이지만은 정치적으로 볼 때 뭐 저를 반대하는 것들, 또 창조론을 반대하는 것들, 또 제가 성공하거나 제가 어떠한 창조론을 연구하기 위해서 이쪽으로 상승해야 되는데 그런 것들을 막는 요소들이 너무 많이 있습니다. 뭐 사람뿐만 아니라 정치적으로, 교육 환경적으로, 과학적으로, 뭐 경제적으로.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리는 거는 창조론에 대해서 듣는 분들은 거부하지 말고 다 대해야 되겠다. 다 창조론이 진화론을 이기고 꼭 과학의 중심에 서고 교육의 중심에 서고 정치, 생활, 사회, 문화의 중심에 서야 된다. 그래야 지구가 보존되고 핵전쟁의 위험에서 인류가 살아나고 또 환경 파괴에서 우리가 스스로가 서로 창조주께서 만들어낸 것들을 소중히 보존하자라는 마음이 우리 마음 중심 속에 강하게 굳게 심어질 때 우리 지구가 아름답게 영원하게 보존이 되는 것입니다. 여러분들에게 다시 한번 이 영상을 보시는 여러분들에게 다시 한번 강하게 메시지를 전합니다. 창조론을 반대하는 사람은 조금은 성공하는데 제약이 많을 것이고 창조론을 좋아하고 특히 창조론을 하는데 중심적인 역할을 하는 분들은 크게 성공을 하고 확실히 창조론을 할 수 있도록 그런 적임자로 쓰여질 것을 제가 증거합니다. 감사합니다.